1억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아니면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큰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꿈의 직장이 1억일까를 한번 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그 표를 보시면 저희가 조금 더 다른 숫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가운데 좋아하잖아요. 어디 행사를 가면 제일 앞에 앉습니까? 제일 뒤에 앉습니까? 가운데 앉습니까? 가운데. 예, 가운데쯤 앉으면 너무 오버하지도 않은 거고 너무 뒤처지지도 않은 거라서 가운데쯤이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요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월급은 내가 가지고 있는 소득은 가운데쯤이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중위소득의 50%의 가장 많은 데가 어디냐면 연봉으로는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입니다. 연봉으로 3천에서 4천 정도를 받으면 나누기 12 해보고 그 중에 한 30%가 세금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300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 아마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들이 아마 이런 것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꿈의 직장이라고 얘기했었던 것들, 뭐 공공기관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제조업을 크게 하는 회사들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보통 생각하고 있는 꿈의 직장은 IT 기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IT 기업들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런 회사들인데 일일이 회사 이름을 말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젊은 친구들은 아주 재밌게 이것들을 한 자씩 끊어가지고 네카라 쿠베당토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쭉 얘기한 이 회사가 순간적으로 제가 6개의 회사 이름을 막 얘기한 겁니다. 네카라 쿠베당토 이를 얘기하면 6개의 이 회사의 이름을 한꺼번에 얘기하면서 이 회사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IT 기업이고요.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IT 회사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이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플랫폼으로는 내놓으라 하는 회사들입니다. 세계에 있는 어떤 플랫폼 기업들과도 비교해 봤을 때 절대 손색이 되지 않는 이 회사들이 플랫폼 기업이다 라는 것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집에 가서 혹시 자제분들이나 아니면은 젊은 친구들한테 너 네카라 쿠베당토 아니? 라고 한번 물어보시면 이 친구들이 오, 우리 엄마 좀 다른데? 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렇다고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애터미라는 회사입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수익이 생기는 회사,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계신 이 시스템 비즈니스를 완성한 회사가 저는 애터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IT 기업들 아니면은 IT 기업 중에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 중에 저는 당당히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회사는 애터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는 또 하나의 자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그 회사가 바로 애터미 아자라는 회사이고요. 애터미 아자는 아주 간단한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터미 몰에서 판매하는 상품들 당연히 구매를 하게 되면 포인트라는 게 생기게 되고, 그 포인트가 모아지면 많이 모은 만큼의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게 애터미라는 회사입니다. 애터미에 없는 상품은 어디서 구매하세요? 백화점, 할인점, 아니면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하는데 애터미는 그조차도 아깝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아자라는 종합 쇼핑몰을 하나 만들었고, 애터미 아자에서는 애터미에 없는 상품 혹은 애터미에 있으면 좋겠는 상품들을 판매를 하면서 동일하게 포인트를 부여하는 사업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터미 아자몰에서 판매한 상품들에 대한 포인트는 실시간으로 애터미 전달이 되고, 애터미에서는 애터미몰에서 상품을 구매한 포인트와 애터미 아자몰에서 구매한 상품의 포인트를 합산을 해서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수익, 곧 수당으로 계산을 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 아자에 있는 상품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애터미에는 없는 상품들, 신선을 비롯해서 가전까지, 아니면 취미용품이나 생활용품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모든 상품에 PV가 붙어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들이 애터미 아자몰에 있습니다. 애터미 아자몰에는 서비스 상품도 있어요. 도서도 구매할 수 있고요. 이쿠폰도 구매할 수 있고 통신 상품도 개통할 수 있습니다. 명함도 제작할 수 있고요. 보안 서비스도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애터미 아자부스에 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동차 렌트카도 전국 최저 가격, 전국에서 가장 좋은 가격으로 남들이 부러워하는 만큼의 가격으로 렌트카를 여러분들이 서비스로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를 내놓으라 하는 그 IT 기업들, 플랫폼 회사들, 네카라 쿠베당토라는 그 플랫폼 회사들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익을 주나요? 심리적 만족감, 그 만족감이 내가 남들보다 더 좋은 상품을 샀다라는 만족감일까요? 아니면 내가 핸드폰으로 이 정도 구매는 내가 핸드폰으로 할 수 있어라는 기능적인 우월감을 가지게 할까요? 그거 말고 여러분들에게 물질적으로 그 플랫폼을 내가 운영하는 운영자의 지위를 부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사용하는 것 말고 이 플랫폼을 운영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조금 가격을 싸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가격을 싸게 산 것들이 여러분들이 그 플랫폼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플랫폼에 종속되어 있는 소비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에 아까 말씀드렸던 도전장을 내밀었던 애터미 아자라는 회사는 그 플랫폼의 운영자를 여러분들에게 자리를 비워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플랫폼을 같이 운영을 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터미 몰에서 구매한 상품의 포인트와 애터미 아자몰에서 구매한 상품의 포인트가 합산이 돼서 여러분들이 수당을 받을 수 있다면 그 플랫폼을 여러분들이 직접 운영하는 거와 진배 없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도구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 스크류, 소위 얘기하는 나사를 하나 천장에 박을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공구상자를 열어봤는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버가 하나가 있고요, 드릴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로 선택했어야 되나요? 네? 드릴을 선택해야 되는데, 야, 이까지 나사 하나 박는데 드릴까지는 너무하다. 제가 힘 좀 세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라이버를 들었습니다. 드라이버로 10바퀴를 돌리는데 진짜로 땀이 비 오듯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와서 천장에 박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늘을 쳐다보고 드라이버를 돌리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나도 한심했는지 저희 아들이 아빠 그러더니 드릴을 갖고 와서 밑에 서 있더라고요. 엄청나게 화가 났습니다. 일단 이게 왜 안 박히지부터 시작해서 내가 왜 이걸 못 받고 있을까를 생각을 해서 사다리에서 내려와서 드릴을 받아가지고 버튼 한번 눌렀는데 나사가 탁 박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간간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진짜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 도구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그 도구가 뭐를 선택하는지가 이렇게 사람이 달라지게 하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도 제가 이거를 제 경험을 보여드리는 게 나사 박을 때 드릴 쓰셔라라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고 다 아시죠? 여러분들이 플랫폼을 경영을 하시고 싶으시면 어떤 도구를 선택해야 되신가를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이 예를 들어드린 겁니다. 플랫폼의 운영자가 되시려면 애터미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소비자로 남을 것인가, 운영자로 남아서 내 지갑을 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은 어떤 도구를 선택하시느냐가 여러분들의 앞을 바꾸게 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터미에서는 애터미 자사 상품뿐 아니라 애터미 자사 상품 외의 상품에도 PV를 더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급하기 위해서 애터미 아자몰이라는 쇼핑몰을 만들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에 없는 상품들이 같이 판매가 되고 있는 애터미 아자몰의 상품들이 여러분들을 아마 운영자의 반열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애터미몰에서 판매되고 있었던 통신 상품 중에 KT 상품을 개통하실 수 있었는데 어느 날 그게 없어졌어요. 그러면 그게 어디 갔나를 물어보셔야 되는데 아, 없어졌나 보다라고 끝! 그게 아니고 애터미에서 판매하고 있던, 개통을 도와드리고 있던 그 KT 상품이 애터미 아자몰로 이사를 왔습니다. 애터미 아자몰에서는 그래서 KT 상품도 개통하실 수 있고 SK 상품도 개통할 수 있습니다. 아, 개통에 대한 모든 것들이 아자에서 운영이 되고 있구나. 아자에 가면 내가 통신 상품을 개통할 수 있겠네 라는 게 가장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의문을 하나 가져야 됩니다. 왜 KT와 SKT를 아자에서 통합해서 개통한다고 서비스를 가져갔을까? 왜 그랬을까요? 모르시죠? 아무도 몰라요. 저밖에 몰라요. 답을 알려드릴게요. KT 상품을 운영을 하고요, SKT 상품을 애터미 아자에서 운영을 해야 여러분들에게 사용료에 대한 PV를 지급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애터미 아자에서 또는 그 전에 애터미에서 개통한 상품들을 전부 다 하나로 모아서 사용료에 대한 PV를 지급하기 위해서 그 1단계로 일단 KT를 SKT가 같이 운영되고 있는 애터미 아자로 옮겨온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통신상품 개통하실 때는 애터미 아자에서 문의하시고 개통하시면 됩니다. 개통만 끝이 아니고 앞으로 내 사용료에 대한 PV가 어디서 나오는지 이전에는 없었거든요. 예, 있다가 없어졌어요. 근데 그거를 다시 부활하고 싶어서 저희가 애터미 아자로 옮겨온 겁니다. 앞으로도 개통하실 때는 애터미 아자에서 KT, SKT 구분 없이 개통하시면 여러분들의 더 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서비스 하나가 더 있었죠. 중고 핸드폰 저희가 수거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중고 핸드폰 수거 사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 핸드폰에 값도 쳐드리기도 하고 포인트도 만들어 드리기도 합니다. 애터미 아자에서만 여기 현장에서 저희가 오롯 현장에서 하고 있으니까 약간 불만들이 좀 있으셨어요. 왜 여기서만 하냐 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롯 현장을 벗어나서 이제 한번 수거 사업을 해볼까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7월 23일에는 종로센터에서 저희가 수거를 출장을 나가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는 수원하고 일산에서 저희가 출장을 나가서 그 현장에 못 오시고 공주까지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수거를 거기서 해드릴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인원이 좀 부족해서 7월 18일에는 7월 석세스 날, 그날은 오롯 현장에서는 저희가 수거를 안 합니다. 그날 들고 오셨다가 괜히 그냥 갖고 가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수거 사업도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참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기존에는 애터미에서 내가 상품을 사거나 애터미 아자에서 상품을 사서 포인트를 받는 건데, 내가 집에 안 쓰는 중고폰을 다른 회사에 팔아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받는 방식이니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그 생각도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애터미 아자몰에서는 어떻게 사업을 하면 좋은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애터미 아자몰에 있는 상품들을 가지고 이게 단순하게 내가 소비만 해가지고 PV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진짜 내 사업이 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여러 가지 사례들이 지금도 곳곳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애터미 아자몰의 상품, 그 중에 애터미를 누군가에게 전달했더니 얘가 닭도 아닌데 쌀이 알을 까기 시작을 합니다. 계란을 누군가한테 전달했더니 회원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그것들을 찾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서 오히려 내 사업이 조금 더 다양해지고 풍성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아자몰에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애터미 아자몰에서 써보신 상품을 그리고 그 경험이 좋으셨다면 누군가한테 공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경험을 누군가에게 알렸을 때, 내가 그 상품을 써보고 만족을 하면 누군가에게 그것들을 알리고 싶어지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공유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사업은 자연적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게 애터미 사업만 이런 건 아니고요. 애터미 사업을 포함한 모든 유통사업들, 또 온라인 플랫폼 비즈니스 모두가 구매에 의한 만족이 추천이 되고 성장이 되는 이 사이클을 모두가 가지고 있다는 것들은 이미 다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품 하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저희 두유 제조기인데 기존에 판매되던 가격이 14만 8천 원. 근데 아자몰에서는 오늘 하루만 39,900원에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3분의 1 가격이 안 돼. 그런데 이 상품을 누군가에게 공유를 한번 해보세요. 이게 지금 딱 좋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덥죠? 되게 덥죠? 오늘 이거 구매하시고 2, 3일 있다가 상품 받아서 같이 따라오는 콩 갈아서 콩국수 해 드셔요.
그러면 진짜 제가 너무나도 고맙다라고 하실걸요? 근데 여러분들만 이거 가격 혜택 보시라고 내놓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만 가격 혜택 보지 마시고 주변의 분들한테 쫙 공유하셔서 이 혜택을 같이 나눠봅시다 라고 얘기하면 모든 분들이 다 깜짝 놀라 좋아하실 겁니다. 내가 이 가격을 누구한테 공유했을 때 그 역반응이 어떻게 오는 줄 아세요? 그분들이 쿠땡 검색해보고 네이버 검색해보고 다른 데 검색해보고 네가 보내준 가격에 이거 안 팔던데 라고 얘기를 아마 하실 거예요. 지금이라도 검색을 해보시면 이 가격에 판매하는 데가 없습니다. 최하 8만 원 이상의 금액일 텐데 오늘 하루만 애터미 아자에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내놓는 이유는 뭐냐면 그 경험을 누군가에게 공유하시고 여러분들의 사업이 어떻게 변모되는지를 실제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서 이 상품을 여러분께 내놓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애터미 몰에서 정보를 공유하면 이제 여러분들의 비즈니스가 달라집니다. 공유 버튼 있잖아요. 그 공유 버튼 하나를 누름으로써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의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애터미 아자몰에 회원가입이 필요하세요? 그리고 그 회원가입을 한 사람이 주문이 가능해지면 비회원으로 주문이 가능해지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여기에 그 매출이 내 매출이 되면 좋아요. 내 파트너의 매출이 되면 더 좋죠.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PV를 분배를 해서 내 하위의 매출을 내가 충분히 얻을 수 있다고 그러면 더 좋지 않습니까? 그 공유의 세상이 여러분들께 곧 옵니다. 그 상품들을 공유했을 때 여러분들의 비즈니스가 더 달라질 거고 훨씬 더 커지게 되는 것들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오늘 저하고 제품의 공유와 여러분들의 성장 메커니즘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구매하고 만족스러우면 공유해서 여러분들의 성장을 볼 수 있다. 이 네 가지 사이클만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의 애터미 비즈니스가 훨씬 더 성장하고 더 풍성해질 겁니다. 항상 최고 제품을 선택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리기 위한 애터미 아자몰입니다. 애터미 비즈니스와 여러분들의 애터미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더 커지고 확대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